안녕하세요. 하빠꿍 출판사의 최미희입니다. 아까 어, 오 장, 어, 오 장 분석에 이어서 분석의 그 동화에 이어갖고 이번엔 신화예요. 요게 마지막 건데 이상하게 천도공원에 사람이 많아요. 갈 데가 없어서 그런지 그래갖고 사람들이 많아서 찍기가 조금 난해해요. 그리고 이제 아유 저기 승천포 아, 이뻐요. 그 앞에 바다하고. 근데 저쪽으로 했을 때 또 뭐 걸릴까봐. 실제로는 그 건수도 아닌데 걸어갖고 건수 잡았다고 생각해갖고 고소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거 이미 알고 있어서 트집 안 잡히려고 열심히 살죠. 자, 요번에는 오 장 분석의 육 절 신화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주제. <laughs> 에, 이야기가 이제 신화적이거나, 어, 신화 같거나 또는 이제 신화 속 그 신화 속 인물들, 캐릭터와 관련이 있는 절들을 뽑아봤어요. 그랬더니 일, 이거는 원고를 네이버 블로그에 올릴게요. 일 절 일, 이, 육, 구, 십삼, 십오, 십육, 십구, 이십이, 이십칠 요렇게 뽑아졌어요. 일 절은 이제 그 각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에, 일 절은 나의 근원이 어디인지 질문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어디에서 왔어? 엄마, 나는 어디에서 왔어? 인간의 기원은 어디야? 지, 지구는 언제 어떻게 생겨났어? 우주는 언제 생긴 거지? 이렇게 근원에 대한 질문을 하고, 오리진, 근원에 대한 질문을 하고 그것에 답을 하는 것이 신화잖아요. 아, 또 신화라는 건 뭐 햇님 이야기, 달님 이야기 이런 거. 또 우리 민족이나 종족은 어디에서 시작해서 여기에 이르러 살게 된 걸까? 신화는 이런 그 근본 질문에 대한 답을 담고 있어요. 그걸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이 번 숲 아이의 이야기는 멋져요. 에, 자기는 숲을 기르고 아빠는 햇빛을 쬐어주고 엄마는 구름이 되어 비를 내려준다는 이야기. 그러니까 햇님 달님 이런 이야기, 이런 게 신화, 신화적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는지 놀랍고 신기해요.
어, 애가 지금은 열두 살이잖아요. 이건 아홉 살 때 그렸고. 그러니까 열두 살인 지금은 이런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무 <laughs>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이것이 그 신화적인 이야기 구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핑크 잠자리로 변신은 재밌어요. 잠자리와 자기 자, 자기가 합체를 했어요. 그 많잖아요. 애들 그 남자애들 좋아하는 그 로봇 장난감에도 변신하고 합체하고 막 이러죠. 이러죠. 만화 영화에도 늘 있는 이야기. 또 날개가 갖고 싶으니까 잠자리와 합체를 해서 날개를 얻었어요. 여기 구 번 그림에서는. 이십칠 번째 나오는데 곤충과 합체는 더 진화해서 곤충과 합체하는 과정을 자세하게 그리고 있어요. 그 자신에게 없는 능력을 잠자리에서 가져온 거죠. 여기에는 마법의 힘이 필요하고 마법, 능력, 힘 이런 것들이 신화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신화의 이야기죠. 에, 십삼 번 어지러운 숫자. 요거는 그 마법사가 등장하고 하기 싫은 수학을 없애줬다는 뜻인 것 같아요. 내용이. 그래서 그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어지러운 숫자.
뭐가? 아,
에, 문제가 생기면 아이는 큰 능력을 가진 마법사를 찾는 것 같고 거기에 이제 줄거리를 엮어 넣어서 어, 마법사가 바다까지 가, 가져가는 바람에 물에 빠졌다는 이야기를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역시 마법사의 능력을 갈망하고 있죠.
그거 맞아?
십구 번 영웅 양수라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능력자를 그렸는데 이런 영화는 많죠. 예. 사람은 큰 능력을 갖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노력 없이 얻고 싶어도 <laughs> 하겠지만 노력을 하면 영웅 양수라가 될 수 있는 것도 사실 인간 세상이에요.
맞아요. 근데 저는
과학기술은 상상을 현실로 만들잖아요.
그리고 게다가 지금은 사람 몸으로 날 수 있는 것까지 뭐 시트 같은 거 만들었다는데 대박이지?
응, 있어. 그렇지.
대신에 겁나 위험하지?
일 학년 때 학교에서 이제 간단히 이름과 한자 몇 개를 배웠는데 와서 한자를 그리고 뜻과 음을 만들며 놀았어요. 그, 글자 쓰기를 싫어하지만 한자어는 그림으로 느껴져서 그런지 재밌어 했어요.
우와! 하지만 지금은 겁나 싫어해요.
이러저러하게 그리는 그리고는 훈과 음을 붙이며 놀아왔어요. 그래서 귀여운 양, 엄청난 수.
맞아요.
아, 이건 그림을 보여줘야 되는데.
아, 싫어! 안 돼.
<laughs>
안 돼, 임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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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이게 멀어서 보일까 모르겠네. 여기 보면 양수라, 귀여운 양, 엄청난 수, 영웅나래요.
하하하하. 이런 뭐냐.
이게 <laughs> 훈, 훈음을 붙였어요. 아이가 만들어낸 한자예요. 동생도
근데 그래놓고 글자는 또 없죠?
귀여운 양, 장, 장난꾸러기 우, 영웅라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성씨도 양씨도 양씨로 가, 갖고 돌림자 라도 넣었으니 그럴싸한 작명이에요.
근데 있잖아. 그래놓고 글자가 없어.
십오 번 식인 토끼는 아이들이 즐겨보는 만화 영화에 실마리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 다른 아이들은 이 그림을 이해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laughs> 영화를, 만화 영화를 안 봐서 모르겠어요. 십육 번 칼러, 이십이 번 알라뱀도 아이들이 즐겨보는 만화 영화 등에서 봤을 것 같은데, 우리가 흔히 보는 무서운 영화나 귀신 영화 중에는 그 모티브가 신화에서 온 것이 많아요. 위는 사람이고 아래는 뱀의 모습. 이게 복희와 여와에서 나왔어요. 복희 씨와 여동생 여와 씨.
저는 그런 걸 어릴 때 몰랐어요.
역사 기록이 있는 문명의 처음 사람을 이제 복희 씨로 보잖아요. 그 이전은 태고 시대라고 했고, 여와는 복희의 여동생으로 나와요.
여와는 복희의 여동생으로 나와요.
신화는 모든 이야기의 모티브가 되고 상상력의 원천이죠.
신화는 모든 이야기의 모티브가 되고 상상력의 원천이죠. 분석 과정은 새로운 발견.
분석 과정은 새로운 발견이면서도 방해하지 마세요. 깊은 생각을 해줘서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아이 그림을 보면 장맛비에 개울물이 콸콸 흐르듯 머리에서 많은 이야기들이 불어난 내처럼 힘차게 흘러요.
그렇군요.
아, 재미있는 과정이었어요. 그리고 요거 원고를 이게 화면에 그림을 띄우, 띄우지 못했기 때문에 그, 어, 블로그에, 블로그에 그, 저기 원고를 올려놓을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그렇군요. 폰 편집으로 가능한데. 폰 편집으로 가능한데. 폰 편집으로 가, 폰 편집으로 가능한데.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방해를 좀 <laughs> 주셨다.